오늘 어제 고데기를 <laughs> 하고 자가지고 지금 폭탄 맞은 것 같네요.
지금 댐즈를 보고 있습니다. 네. 딱히 배가 고프지는 않아요. <laughs> 근데 밥을 챙겨 먹어볼게요.
커튼을 걷어주겠습니다. 좋은 아침. 일단 피자를 돌리고 있어요. 그리고 리얼 그래놀라 이거 맛있더라고요. 뭔가 배 안 부른 것 같으면 불고기가 있어서 불고기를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칼로리 밸런스도 있음. 어머나, 어느새 결혼식인데요? 아우, 뜨거워. 오늘은이 아니라 방금 쉬인에서 산 옷들이 왔습니다. 쉬인 하울 갑자기 또 코너 속의 코너를 찍게 되었죠. 일단 딱 지금 봄에 입을 것만 구매를 했고요. <gasps> 어떻게 내가 핑크색 제일 좋아하는 거 알고 이거 랜덤이었는데 색깔 무료로 사은품으로. 아, 손도 너무 긴 거 아니야? 일단 네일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재구매입니다. 이거 재구매, 이것도 재구매인데 이건 별로였고요. 이거는 괜찮아서 쓸 거예요. 요거를 엄청 저렴하게 구매를 했거든요. 이게 나시를 여기에 이렇게 거는 거예요. 대박이지 않아요? 나시를 이렇게 거는 거예요. 그래서 나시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. <laughs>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제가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샀는데 이번 리본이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다른 마켓에서 샀거든요. 근데 여기 마켓이 조금 더 마감도 잘 돼 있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패션 스타킹인데 이런 리본 무늬의 스타킹을 한번 신어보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뭐지? 왜 이렇게 조그만 거지? 진짜 뭐야? 진짜 뭐야? 이 사람이 입을 수 있는 거 맞아? 맞겠죠? 총 4벌을 주문을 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여름에 입을 제품인데 어떨지 모르겠다. 제가 이거 S 한 건데 아무튼 이 제품이거든요. 한번 입어볼까요? 여러분, 생각보다 핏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제가 딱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다음에 이 제품인데 이게 제가 제일 기대했던 제품이란 말이죠. 일단 한번 펼쳐볼게요. 딱 제가 생각했던 재질이고 이게 제일 비쌌거든요. 18,000원짜리였나? 근데 세일해서 좀 저렴하게 사긴 했는데 한번 입어볼게요. 여러분, 대성공했습니다. 실화냐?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이거 진짜 맨날 입어야겠다. Oh my god. 이건 진짜 맨날 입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는데 옷 안 빠냐 안 갈아입냐 매일 빨고 매일 입을 거예요? 이거 요거 뜯어볼게요. 이렇게 오프숄더인데 이게 하의예요. 이게 치마고 제가 이거 핑크색이 있거든요. 뭐? 뭐지? 여러분 완성했습니다. 이 공주품이 귀여운 여기는 묶어야 돼요. 옆에를 묶어야 하고 이쪽도 묶어야 하는데 안 묶었고요. 아무튼 이렇게 이런 감성입니다. 이거를 같이 입으려고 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괜찮고 괜찮네요. 근데 약간 팔이 조금 따가워요. 제 얼굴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. 지금 너무 만신창이고요. 아, 너무 예쁘네요. 또 이 귀여운 핀. 그리고 머리띠는 생각보다 귀여운데요? <laughs> 뒤에 이불이 너무 난잡시려가지고 그냥 돌렸어요. 쉬인 하울 끝!